많은 분들이 예뻐지기 위해서 돈과 시간을 많이 쓰시잖아요. 십만 원이 넘어가는 비싼 화장품부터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씩 드는 시술까지. 저도 예전에는 미스코리아 아나운서로 활동하면서 화면에 더 예쁘고 슬림하게 보이고 싶은 마음에 외모에 좋다는 방법은 진짜 다 시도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 진짜 통장 되는 거 순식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키면서도 예뻐질 수 있는 자기관리 필수템들을 가져왔어요. 광고 절대 아니고요. 직접 써보고 최소 세 번 이상 재구매한 백 퍼센트 내돈내산 제품들만 엄선했으니까요. 믿고 시청해주셔도 좋습니다. 사실은 이 공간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저희 집이고요. 조금 부끄럽지만 앞으로도 종종 촬영할 때 이 공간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자기관리 꿀템은요, 바로 스노우 레몬에서 나온 아하바하 카밍 브러쉬 클렌저라는 제품이에요. 요즘엔 우리나라도 미세먼지가 정말 심각해서 그만큼 꼼꼼한 클렌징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엔 많은 분들이 세안용 브러쉬를 따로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러면 브러쉬 위생관리도 신경 써줘야 하고 여행 가거나 그럴 때 클렌저 따로, 브러쉬 따로 챙기려고 하면 은근히 짐도 되고 번거로울 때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갖고 온 이 제품은 클렌저랑 브러쉬가 하나로 합쳐진 일체형이라서 일단 휴대부터 간편하고요. 특히 무엇보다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건 한 통 다 쓰고 나면 그냥 통째로 버리고 새 제품으로 교체하면 되니까 위생적인 부분 역시 자연스럽게 해결된다는 점이었어요. 그리고 사용감도 정말 만족스러운데요. 펌핑 한 번 하면 정말 부드럽고 풍성한 거품이 실리콘 브러쉬를 통해서 몽글몽글 올라오거든요. 여기에 상큼한 레몬향까지 솔솔 풍기니까 세안할 때마다 기분까지 완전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에요. 손에 따로 덜 필요 없이 얼굴에 바로 대고 부드럽게 롤링하면서 클렌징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간편한지 진짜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편리하기만 한 거였으면 네 다섯 통째 재구매해서 쓰고 있지 않겠죠? 이 제품의 진짜 핵심은 아하와 바하 성분인데요. 이 성분들은 우리 피부 표면의 묵은 각질은 물론이고 모공 속에 숨어있는 피지나 노폐물까지 아주 부드럽게 녹여내서 세안하고 나면 피부가 한결 매끈해지고 맑아지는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 있었어요. 특히 모공이나 각질 관리가 시급한 지성, 복합성 피부 가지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저의 두 번째 자기관리 꿀템은요, 메노킨에서 나온 퀵 버블 마스크팩이에요. 이 제품은 라인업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요즘 부쩍 탄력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서 리프트 라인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몇 통째 재구매해서 꾸준히 쓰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요, 다른 무엇보다 정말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점 때문이에요. 우리가 보통 마스크팩 한다고 하면 시트 하나하나 얼굴에 잘 맞춰서 붙여야 되고 또 그거 붙이고 최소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은 기다렸다가 떼야 되잖아요. 솔직히 매일 하기엔 좀 귀찮고 번거로울 때가 많죠. 그런데 이 제품은 거품형 마스크팩이라서 그냥 우리가 스킨 바르듯이 손에 덜어서 얼굴 전체에 쓱쓱 펴발라주면 그걸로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게다가 피부에 빠르게 흡수돼서 바쁜 아침 출근 전이나 퇴근하고 집에 와서 피곤할 때도 전혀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더라고요. 제가 이걸 직접 써보고 아, 이거 진짜 물건이다 싶었던 건 이게 사용 후에 씻어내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에요. 클렌징 폼처럼 생겨서 거품이 올라가고 나서 왠지 씻어내고 싶은데 하나도 씻어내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간편하고 바쁜 일상에서 유지 관리하기가 너무 좋았어요. 이걸 사용하고 느꼈던 체감은 바로 즉각적으로 느껴지는 탄력감과 피부 광채였어요. 정말 바르자마자 피부가 촉촉해지면서 안쪽부터 쫀쫀하게 차오르는 듯한 탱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인지 특히 화장하기 전에 이 마스크팩을 사용하면 그날 화장이 정말 잘 먹고 피부가 한결 매끈하고 좋아 보여서 아주 만족스럽더라고요. 세 번째 아이템은 설화수 윤조 에센스라는 제품인데요. 에센스 치고 가격대가 살짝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를 충분히 체감해서 다섯 통째 재구매하면서 아껴 쓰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느꼈던 장점은 바로 속 건조가 정말 드라마틱하게 잡힌다는 거였어요. 세안하고 나오면 바로 사막처럼 바싹 마르면서 당기던 제 피부가 이걸 바르고 나면 신기하게 속부터 촉촉하게 뭔가 싹 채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이걸 쓰고 잔 다음날 아침에는 제 피부가 유난히 맑아 보이고 손으로 만져보면 피부결 자체가 굉장히 매끄럽게 정돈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확실히 이걸 첫 단계에 바르고 다음 스킨케어 제품들을 바르면 평소보다 제품들이 겉돌지 않고 피부에 쏙쏙 더 잘 흡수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꽤 오랜 기간 사용하다 보니 피부 본연의 컨디션 자체가 좋아지는 걸 제 스스로 느낄 수 있었어요.
제형은 살짝 점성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산뜻하게 마무리돼서 아침에 발라도 화장이 밀리거나 하는 거 없이 전혀 부담 없고요. 은은한 한방 계열 향이라서 저는 바를 때마다 기분이 안정되고 좋더라고요. 다만 한약재 느낌의 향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까 이런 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저의 꿀템은 드렁크 엘리펀트에서 나온 비골디 브라이트 드롭스예요. 이 제품은 세럼인데 기존에 나온 일반 세럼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느낌이 있어요. 보통은 세럼이라고 하면 피부 속 보습이나 미백, 주름 개선 같은 기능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기본적인 스킨케어 효과는 물론 뷰티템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제품 안에 미세한 골드펄 입자가 들어있어서 정말 내 피부 본연의 윤기처럼 아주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빛나는 고급스러운 광채를 만들어주더라고요. 자연스러운 톤 보정은 물론이고 얼굴의 입체감까지 살려주니까 어떻게 보면 촉촉한 메이크업 베이스나 아주 자연스러운 리퀴드 하이라이터 역할까지 도와주는 거죠. 여기에 피부톤을 맑고 매끈하게 가꿔주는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건강에도 좋고요. 에센셜 오일이나 실리콘, 인공 향료 같은 건 쏙 빼고 비건 포뮬러로 만들어서 저처럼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도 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정말 자주 쓰는 방법은 평소 사용하는 기초 제품이나 선크림, 심지어 파운데이션에 딱 한 방울만 똑 떨어뜨려서 섞어 바르는 거예요. 그럼 정말 인위적인 느낌 하나 없이 원래 내 피부에서부터 은은하게 속광이 우러나오는 듯한 그런 고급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하더라고요. 여름에는 얼굴뿐만 아니라 쇄골이나 어깨 같은 바디에 살짝 발라주면 건강미 넘치는 바디 하이라이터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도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닌데 저는 이 제품만큼은 앞으로 평생 저와 함께 갈 것 같아요. 돈 열심히 벌어야죠 뭐. 다섯 번째 자기관리 꿀템은요, 바로 피부관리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수분 크림이에요. 제가 총 세 개를 가져왔는데 평소 제 피부 컨디션이랑 계절에 맞춰 쓰고 있는 템들이에요. 먼저 소개할 제품은 세라비에서 나온 moisturizing 크림인데요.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서 뭔가를 발랐을 때 붉게 올라오거나 자극이 없는 제품을 반드시 찾아서 쓰는 편인데요. 검색을 하다가 바로 세라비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자극 없고 순하게 잔뜩 발라도 정말 걱정이 없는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화장대에 없으면 불안할 정도로 애착템이 됐어요. 특히 건조한 환절기나 겨울에 바르기 정말 좋아요. 다만 제형이 꾸덕한 편이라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평소 쓰시는 세럼이나 토너를 이 크림과 함께 일 대일 비율로 섞어 바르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제품은 히말라야에서 나온 수분 크림인데요. 정말 양껏 바를 수 있는 제품을 찾았는데 정말 가격이 착해서 정말 잔뜩잔뜩 아깝지 않게 두껍게 바르고 잘 수 있는 제품이에요. 진짜 가성비 갑이에요. 한 팔천 원 정도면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제형도 가볍고 산뜻해서 제가 평소 데일리로 제일 많이 바르는 수분크림이에요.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화장이 밀리지 않고 잘 먹더라고요. 흡수도 빠르고 끈적임도 거의 없어서 그냥 가볍게 바르고 바로 나가야지 할 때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수분템은 다시 세라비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수분 보충과 함께 각질 관리를 함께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름보다는 겨울에 그리고 봄, 가을에 많이 써주는 편이고요. 유의할 점은 반드시 피엠이기 때문에 밤에 써줘야 합니다. 예전에는 이게 정말 찾기가 힘들어서 직구하고 열심히 찾아다녔는데 요즘에는 쿠팡에 아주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안티에이징 크림인데요. 바로 본 에스티스에서 나온 다이아몬드 크림이에요. 이 두 가지 제품이 세트로 나왔고 크림과 세럼입니다. 패키지도 보면 뭔가 좀 되게 비싸 보이죠? 이거 가격이 삼십칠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부자여서 이 크림을 사서 쓰는 건 아니고요. 이 제품이 사실 군대 피엑스에서 사만 원밖에 안 합니다. 사실 제 지인이 군복무 중인데 피엑스에서 이걸 사다 주셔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정말 가볍고 잘 발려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두 통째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때부터는 사실 제가 부탁해서 받게 됐습니다. 제품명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진짜 천연 다이아몬드 파우더와 아주 미세한 침 형태의 다이아몬드 spicule이라는 아주 독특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우리 피부에 아주 미세한 자극을 부드럽게 전달해서 함께 들어있는 좋은 유효 성분들이 피부 깊숙한 곳까지 더 효과적으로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해 보니까 값비싼 제품을 싸게 잘 사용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일단 <laughs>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일단 제형 자체가 정말 부드럽고 가벼워서 우리 국민템 키엘 수분크림도 많이 쓰시잖아요. 그만큼 가볍고 정말 매일매일 손이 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아침 저녁으로 매일 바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군대 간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한번 꼭 부탁해서 사용해보세요. 진짜 강추!
다음으로 일곱 번째 아이템은 드렁크 엘리펀트에서 나온 필링 팩인데요. 이건 진짜 홈 케어 필링템의 끝판왕이라고 불릴 만한 아이템이에요. 왜냐하면 이 제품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일반적인 각질 제거제들보다 피부 표면의 묵은 각질을 효과적으로 녹여내는 핵심 성분들의 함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바로 그 점 때문에 훨씬 더 드라마틱한 피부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이 제품을 알게 된 게 개원하고 나서 일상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피부과 갈 시간이 도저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효과적으로 각질 제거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을 반드시 찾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찾게 되었는데 아하 성분이 이십오 퍼센트로 보통 다른 제품들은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높은 함량으로 들어있어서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사용해 주시면 정말 효과적으로 각질 제거할 수 있어요. 근데 처음 필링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약간 피부에 따끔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천천히 사용 횟수를 늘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익숙해지고 나서는 이만큼 좋은 제품이 없습니다. 얼굴이 좀 드라이하고 말라서 각질이 뜬 것 같다 라고 했을 때 저는 자기 전에 바르고 자고 또 수분크림까지 듬뿍 얹어주거든요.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정말 피부가 깐달걀 같아집니다. 여덟 번째 꿀템은 다이어트에 관련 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카카오 그래놀라입니다. 그릭데이라는 곳에서 나온 제품인데 다이어트 중에도 단게 땡길 때 이 제품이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거 한 봉이 백오십 그램인데 인터넷에서 팔천 원 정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저는 다이어트 중일 때 주로 아침 식사 대용으로 그릭 요거트나 우유에 살짝 곁들여서 과일까지 얹어서 먹는 편이거든요. 오후에 간식으로 소량만 먹으면서 군것질 욕구를 줄이는 용도로 활용하기도 해요. 특히 이게 그릭 요거트랑 조합이 진짜 찰떡이라서 같이 먹으면 마치 초코볼 같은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중에도 죄책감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혹시 아직 안 드셔보셨다면 요거트, 그래놀라 조합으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 제가 또 치과 의사잖아요. 자기관리템 추천하면서 구강관리템을 빼놓을 순 없겠죠. 그래서 제가 가져온 아홉 번째 자기관리템은 오스템에서 나온 풀제로 가글이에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건 이 자스민 향인데요. 이게 막 인공적으로 머리 아픈 향이 아니라 정말 은은하고 기분 좋은 향이라서 사용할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입안에 잔향이 막 진하게 남지도 않고 아주 깔끔하고 개운한 느낌만 남아서 그것도 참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순한 성분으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시중에 나와 있는 가글 제품들 중엔 알코올 성분 때문에 쓰고 나면 입안이 화하고 따갑거나 민감하신 분들은 오히려 자극받아서 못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알코올이 전혀 안 들어있고 대신에 항균 효과가 좋은 이오 에센셜 오일 성분이 들어있어서 구강 청결은 확실히 해주면서도 자극은 정말 최소화한 제품이에요. 덕분에 정말 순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셨거나 혹은 사랑니 발치 같은 치과 시술을 받으신 직후의 분들이 사용해도 전혀 부담 없는 제품이에요. 보통 쿠팡 같은 온라인몰에서 묶음으로 구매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구강관리도 자기관리의 중요한 부분이니 입속까지 상쾌하게 관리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저의 자기관리 꿀템은요, 바로 괄사 마사지 기구입니다. 이건 샤넬에서 나온 레드 까멜리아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윗집에 사는 친한 언니가 제 생일 선물로 마련해줬어요. 그런데 이게 가격이 괄사치고 너무 비싸거든요. 근데 확실히 비싼 만큼 좋은 점이 많은 제품이긴 해요. 우리가 보통 도자기 괄사 같은 거 쓰다가 잘못해서 바닥에 떨어뜨리면 잘 깨지잖아요. 근데 이건 까멜리아 씨앗 껍질 같은 특별한 천연 성분들로 만들어져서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고 내구성도 좋고요. 저는 사실 피곤한 날 근육을 이렇게 풀어줄 때 정말 많이 사용하거든요. 측두근이나 우리 후두근 또는 흉쇄 유돌근 이런 부위를 마사지 해줄 때 정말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사실 샤넬 로고가 있어서 기분이 괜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비싼 명품 괄사를 사야 한다는 건 아니고요. 기능적으로만 보면 결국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브랜드의 어떤 괄사를 쓰느냐가 아니라 꾸준히 괄사로 내 몸과 얼굴을 마사지해주는 습관 그 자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제가 다음 영상에 괄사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정말 아끼고 애정하며 사용하고 있는 내돈내산 자기관리템 열 가지를 모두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클렌저부터 시작해서 피부 케어 제품들, 다이어트 간식, 그리고 구강템과 마사지 도구까지 제 일상 속 작은 부분들이었지만 저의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준 아이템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저도 정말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진짜 자기 관리는요, 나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보시고 이거 좋아 보인다 하고 구매하시기보다는 지금 이게 내 몸에, 나에게 정말 필요한 물건일까 하고 한 번쯤은 꼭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나에게 맞지 않거나 필요하지 않으면 소용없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